늘어진 애들 뭐예요?
이제 황금 처진
무릎?
누릅이래, 누릅.
와. 약간 그거 같아. 쫑구공 같아, 쫑구공.
응.
이런 것들이 좋은 게 여름에도 곰꽃이고 이제 느릅이
이건 꽃이에요?
입이고 같이 있네.
종류가 되게 많은데
느릅나무구나, 이게. 아, 그러네. 잎사귀가 느릅나무네.
이것도 삽목 돼요?
여름에 피는 꽃이 삽목이 되긴 하는데 잘 안 되니까 우리는 주로 이제 나무를 키웠다가
되죠?
접목.
거기다 좀
어떤 걸, 이걸 갖다가 요 가지를 여기다 접목하는 거예요?
공작 단풍식으로다가 공작 단풍 중에 공작
아,
얘는 대목 그냥 일반 느릅이고.
요 좋은 것들이 이제 맹아가 없는 대목들이 있는데 그런 거 실생 선발해서 씨앗 뿌려서 하면 더 좋고.
이 느릅나무라니. 이야.
너무 많다.
무의종이 엄청나네. 이거 막, 이거 모으실 때도 엄청났겠는데? 돈 쓰시는 거?
이거는 뭐예요? 이거 많이 보는 이파리다?
대회나무라고 거양수?
<gasps> 이게 있네. 이게 한국에 없는 줄 알았더니 이게 있네. 이거.
네군도 중에 이제 엘레강스라는 품종이고
어. 그 단풍나무.
아까 걔랑 비슷하다?
아니야.
이건 네군도 단풍이에요.
단풍나무.
네군도 단풍.
단풍이잖아.
단풍이야?
어째 개원, 이거 단풍이네. 이게 국내에 있네. 없는 줄 알았더니, 이거?
보기가 안 좋아.
네군도가 이제 품종이 국내에 한 5가지 정도가 있을 거예요. 이게 기존에 플라멩고가 가장 흔하고
뭘 왜 이렇게
어.
이런 거 좀 눈에
옮겨 심으면서 이제 가지고 우라묻고.
예.
거슬려, 이런 거.
아, 이거 모으실 때도 어마어마했겠다, 이거. 모으실 때도. 딴 거 모르
여기 나중에 날 잡아가지고 구경하러 와야 돼.
원,
노란 것이 중국 단풍 중에 이제 하나지로 샀더라 삼색 중국 단풍이라고 나온 거고, 나구송 중에 이제 처지는 거
이거 뭐예요?
나구송.
캐스케드 폴스라고.
와, 씨.
캐스케이드 폴스.
제가 까먹었게 얘기하면.